전체 40%를 차지할 겁니다. 그럼 이거는 엄청난 성장을 볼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계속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상승률로서 연간 단위로 끊어서 보시면은 가장 높을 겁니다. 어쨌든 이건 장기적으로 가져가셔야죠.
그래서 이제 또 앞서서 말씀해 주신 게 신재생 에너지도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근데 이게 한때 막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 때문에 막 에너지 가격 오르고 뭐 천연가스 가격 오를 때 상당히 좀 부각을 받았다가 최근에는 뭐 아시다시피 뭐 유럽 쪽에서 온화한 날씨 그런 걸로 인해서 천연가스 가격 떨어지고 유가도 뭐 사실 100 한 2, 30불까지 갔다가 안정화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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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약간 좀 소외가 되고 있어요. 뭐 우리나라 이제 태양광이라든지 풍력 이런 쪽도 보니까 좀 조정 많이 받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황에선 괜찮다고 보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저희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요. 우선은 전력 소비량에 있어서는 계속 늘어날 겁니다. 뭐 전기차가 더 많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또 AI가 활성화되면 될수록, 또 좀 더 나아가면 이제 뭐 자율주행 관련된 부분도 있을 거고요. 공장 자동화의 강도가 훨씬 더 빨라지는 부분도 있고요. 요즘에 로보틱스 주가 많이 오르죠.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런 거는 결국은 에너지원이 뭡니까? 전력이죠. 인간이야 밥을 먹는 거고요. <laughs> 생각해보면요.
그렇죠.
기계야 전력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전력을 공급해야 되는데 기존의 화석연료 에너지는 한정적이죠. 그래서 가격이 여기서 막 떨어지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여전히 또 막 올라가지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이 신재생 에너지가 대처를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숫자상으로 보시면 2026년의 숫자, 앞으로 5년 아닙니다. 한 3년 내지 4년 안에 전력을 공급하는 원 중에서 1등, 2등이, 1등, 2등하기보다도 어쨌든 1등으로 다 크게 더해서 봤었을 때 신재생 에너지가 전체 40%를 차지할 겁니다. 그럼 이거는 엄청난 성장을 볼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계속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주가의 변동성은 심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상승률로서 연간 단위로 끊어서 보시면은 가장 높을 겁니다.
어.
네, 그래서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경쟁력이 있는 기업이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효율이 그만큼 많이 올라갔고 가장 경쟁력이 있는 국가가 중국인데, 중국은 어쨌든 자동화를 일으키는 방향에 있어서는 워낙 인구가 많아서 인구를 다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효율성에 있어서의 조금씩 더딜 거예요, 미국보다는.
그렇지만 계속해서 제조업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전력 소비량은 계속 늘어날 겁니다. 근데 그거를 천연가스로 커버하거나 뭐 아니면 뭐 셰일가스를 발굴해서 하거나 이 가능성은 낮고요. 지금 계속 1등을 하고 있는 이 신재생 에너지로서 또 못 쓰는 땅이 많잖아요. 사막도 많고.
아.
그래서 전력을 서쪽에서 그리고 제조업과 뭐 소비는 동쪽에서 이렇게 연결시키면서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것들도 보시면서 투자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미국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탄소 배출 제로로 간다면 화석연료 부분에 지금 단가가 많이 떨어졌죠. 그렇지만 그게 떨어졌다고 해서 뭐 폭락으로 갈 것 같아 보이지는 않고요. 유가로 보시면은 120에서 80으로 떨어진 거고 40에서 80까지 올라간 거라고 보시는 게 더 맞다.
아.
뭐 천연가스 가격이 1불에서 9불 갔다가 지금 3불 수준부터 밑으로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 예, 그렇게 보시면 가장 성장이 높은 쪽은 신재생 에너지고 이쪽만큼은 지금 수익이나 매출이나 모든 부분이 상상을 초월할 수도 있다. 네, 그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앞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그 신재생 에너지 헤게모니는 중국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고, 근데 요번에 이제 미국이 IRA 법안 관련해 가지고 뭐 어차피 친환경 쪽 관련 산업을 육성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 기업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국에 진출해 있는 기업들은 좀 잘 봐야 된다. 어차피 이제 뭐 중국 견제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걸 쓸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논리가 있는데, 궁금한 거는 이제 그럼 이 중국 쪽 value chain을 봐야 되냐, 아니면 좀 미국 쪽 value chain을 봐야 되냐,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둘 다 보셔야죠.
아, 둘 다.
네, 제가 딜레마에 빠져 있는 부분이 그거였어요. 그냥 규모의 경제와 경제학적인 논리와 수익성의 논리로서는 무조건 중국을 사야 되죠. 왜냐하면 걔네들의 시장 점유율이 80%인데 너무나 수익성이 좋고, 뭐 지금 대표적인 중국 태양광 회사의 price to sales가 PSR이 0.2예요.
헤, 그렇게 안 돼요?
네. 그러니까 너무너무 싸잖아요.
오. 아.
그래서 당연히 이쪽을 투자를 해야 되죠. 근데 저는 이번 사이클에 중국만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한국과 미국을 같이 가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성장이 한계에 왔다. 그러면은 중국만 들고 가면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아까도 계속 얘기하지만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요라는 거죠. 그러면은 그 수요를 중국을 배제시키고 미국과 한국이 만들면 돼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기업들의 성장성이 여기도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적과 보면은 PSR은 엄청 높아요. 그렇지만 매출이 앞으로 막 연간 단위로 100%씩 매년 늘 거다 그러면 안 비싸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런 딜레마가 있습니다. 무조건 중국을 사야 되느냐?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이럴 때는 정답이 없어서 그냥 분산 투자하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미국과 미국 중간, 그 다음에 중국, 요 세 개를 똑같이 이렇게 <laughs> 나눠가지고 3분의 1씩 투자를 하는 전략, 뭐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주식시장을 보면은 그 산업의 초기, 초창기, 성장기에는 뭐 돈을 잘 벌든지 말든지 그냥 모든 주식이 막 날아가잖아요. 약간 그런 좀 비슷한 그런 컨셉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사실.
그럴 수도 있고요.
음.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과도기도 지났죠. 왜냐면 대표적인 아주 큰 기업들이 지금 시장 점유율을 거의 절반을 차지하기 시작했으니까 죽어나갈 회사들은 거의 죽어나갔죠.
음. 음.
예, 그리고 규모의 경제를 만들어내는 회사들이 남아있는 거고요. 그렇다면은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으로 따지자면 뭐가 있어요? 한화그룹이 있고 OCI 있었고 뭐 옛날에 뭐 많이 있었거든요. 다 떨어져 나갔고 그냥 뭐 안 남았잖아요.
네네. 맞아요. 네.
얼마 안 남았죠.
음.
현대 에너지 솔루션 정도.
음.
예. 그럼 그건 왜냐면 자동차가 있으니까.
맞아요.
테슬라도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연결이 돼 있는 거고.
음.
그런 식으로 대표적인 기업을 골라내기가 훨씬 쉬워졌어요.
음.
예. 그래서 그런 기업들은 살아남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다면 앞으로 얼마를 벌어들일까 막 뿌듯하거든요. 생각만 할수록. 예, 그래서 저희는 그런 주식은 쉽게 안 벌립니다.
어떻게 보면 답안지를 좀 보고 하는 투자다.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대신에 이제 시간의 문제지. 그래서 좀 그걸 좀 잘 기다릴 줄 아는.
시간의 문제죠. 얼마나 빨리 오느냐의 문제지.
음.
그러다 보니까 좀 늦게 올 것 같아? 그럼 주가 폭락. 근데 좀 또 빨리 올 것 같아? 그럼 그 고점을 뚫고 또 100% 올라요.
음.
그리고 또 50% 빠지고. 또 그러다가 또 그 고점을 뚫고 또 100% 또 올라요. 이런 식의 변동성이 좀 심할 뿐이지 어쨌든 이건 장기적으로 가져가셔야죠.
음. 음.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2차 전지 전기차, 그다음에 신재생 에너지가 유망하다 장기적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이것 말고도 좀 볼만한 섹터라든지 뭐 주식들이 있는지 궁금하긴 하거든요.
말씀드린 대로 그 AI, 자동화, 이런 쪽은 당연히 중요하죠.
음.
저희가 그 반도체 업종을 막 분석을 하고 있는데 실적들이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인텔, 뭐 NXP,
아,
요번에 AMD도 나왔고, 이렇게 쭉 보면은 어쨌든 간에 데이터 센터, 어쨌든 간에 이 자동화만큼은 너무너무 중요해지는 거죠. 뭐 슈퍼컴퓨터 얘기도 있고 뭐 화성 간다면서요.
<laughs>
뭐 엄청난 이 메모리 쪽뿐만이 아닌 가장 중요한 파운드리, 비메모리 쪽 중요해지죠. 그래서 저희는 필수적으로 반도체는 들고 가야 되는데 반도체 안에도 종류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저희는 뭐 반도체 안에서도 파운드리, 비메모리 쪽, 그 다음에 5G, 6G 관련된 쪽, 이쪽을 굉장히 많이 포커스 맞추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소비 부분에 있어서는 PC 쪽이랑 연결을 시켜서 보는데 그 turnaround가 뭐 하반기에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뭐 메모리 쪽이든 뭐 아니면 그거에 장비를 대는 회사든 이쪽에 있어서 장비의 수요는 뭐 슈퍼 갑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슈퍼 을이라고 얘기하나? 뭐 아무튼 그렇죠.
아, 네네. 아, ASML이나 이제 약간 그런 기업들. 예,
그런 식으로 잘 투자를 하셔야 되고 이쪽은 계속 성장할 겁니다. 왜냐하면 네, 이미 벌써 맛을 봤는데 예, 로봇이 안 오겠습니까?
이미 많이 슬슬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저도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거든요. 그리고 저도 기본적인 멘탈이 옛날에는 많은 직원을 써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리서치를 제대로 하려면 이제는 전혀 그렇게 <laughs> 생각 안 해요.
음. 아, 오.
그래서 회사나 어떤 회사든 간에 옛날 멘탈을 갖고 있는 회사를 별로 저는 투자를 안 합니다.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too big to fail.
음.
너무 크면은 망할 수 없다. 뭐 이런 생각이 아니고요. 너무 많은 사람을 쓰면 정말 망하기 쉽다.
오.
네, 저는 오히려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숫자를 잘 보이기 위해서 막 많은 사람을 쓴다 뭐 이런 것보다는 효율성을 높이는 기업들, 생산성을 높이는 기업들, 얼마나 그걸 잘하는지 오히려 거기에 더 초점을 맞춥니다. 그래서 물론 어떻게 보면 그렇다고 하면 뭐 노동조합이나 이런 쪽에서는 안 좋아하겠지만 <laughs> 네.
<laughs> 그럼 과도기는 뭐 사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항상 늘 있었으니까 그 기술의 발전에 있어서. 하지만 그게 이제 거스를 수 없는 트렌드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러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음식 가게를 연다. 보통 이제 새로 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얼마나 많은 사람이 왔다 갔다 할 거고, 얼마나 이거 turnaround가 일어날지를 계산을 하실 거고, 근데 거기에 종업원 수를 몇 명을 둬야 되냐?
될 수 있으면 기계화 시키자.
음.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어쨌든 새로 시작하는 비즈니스와 새롭게 어쨌든 초점을 맞추는 입장에서는 생산성 자동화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관련되어 있는 산업과 업종과 기업들은 계속해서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알겠습니다. 여태까지 좋은 투자 아이디어, 그 다음에 볼만한 그런 섹터들 뭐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앞서서도 살짝 말씀해 주시긴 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1억이 있다면 약간 좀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좀 구성하면 좋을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1억이요?
네. 약간 좀 상징적인 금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laughs>
네.
이거는 그냥 주식만으로 얘기하시는 겁니까?
네.
아니면 뭘 사도 된다라고 얘기하세요?
뭘 사도 된다라고 이제 되는 컨셉으로. 네.
아, 그래요?
네, 네.
저희는 뭐 지금 그 전체 포트폴리오에 있어서 주식, 채권, 뭐 원자재, 뭐 비트코인, 뭐 등등 다 봤었을 때, 뭐 포트폴리오를 자산 배분을 한다.
음.
그렇게 했었을 때의 목표 수익률에 맞춰서 포트를 짜야 돼요.
음.
그래서 1억이 있다. 근데 그 1억을 가지고 있는 분이 도대체 어떤 성과를 내고 싶으냐에 따라서 포트가 달라집니다.
음.
근데 내가 1억을 갖고 있는데 연간 수익률 8, 9%면 돼. 그러면 연간 뭐 8, 900만 원인가요? 그죠?
그렇죠. 네, 네.
네?
음.
근데 8, 900만 원 가지고 못 살잖아요.
못 살죠.
네.
<laughs>
한 달에 100만 원도 안 되는 돈 가지고 못 살잖아요.
음.
그러면 10% 수익을 내 갖고는 안 되죠.
음.
그죠? 그래서 20%대로 끌어올린다. 당연히 주식 비중이 높아져야죠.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하시면 저는 <laughs> 도대체 어떤 1억이냐?
아.
내가 돈 100억 갖고 있는데 그 중에 1억이냐?
음.
나는 1억밖에 없느냐에 따라서 그 1억의 포트폴리오는 바뀝니다.
어. 음.
네, 저는 그럼 그냥 1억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연간 20% 이상 올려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저희가 운영하는 홈런랩의 성향이 그렇거든요.
음. 아.
그런 분들의 입장에서는 주식 80%입니다.
음.
예, 채권 뭐 다른 뭐 그 이외의 어떤 안정성 자산 20%, 그리고 그 80% 안에서 성장주 70, 가치주 30입니다.
음.
예. 그리고 그 70 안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기차 20%, 그다음에 신재생에너지 20%, 그다음에 AI 자동화 뭐 IT 20%, 그러면 벌써 얼마죠?
음.
60%입니다.
네.
나머지 10%를 바이오, 이렇게 70%, 그 다음에 이제 30%를 가져가는 것 중에서 뭐 고유에너지 쪽에서는 천연가스 정도, 그 다음에 가장 요즘에 가장 단기적으로 핫하다고 저희가 보는 게 소비인데, 소비 중에서 여행과 엔터테인먼트.
음.
그래서 이쪽이 정말 폭발적인 성장을 지금 보이고 있어서 이쪽 부분을 한 10% 정도, 30% 중에서 3분의 1.
음. 아.
그 다음에 뭐 그 이외 금융회사도 좀 들어가고요. 원자재도 좀 들어가고요.
음.
또 주택건설.
음.
이쪽도 미국 같은 경우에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걸 다 해서 30% 들고 가는데, 또 중요한 것은 이 가치주 중에서도 원자재 같은 경우에는 2차 전지와 연결되는 원자재들이 있어요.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뭐 리튬 관련된 쪽을 투자를 한다든지, 그렇게 포트가 원자재 중에서는 그쪽에 좀 초점 맞출 수 있는 거고, 그렇게 포트를 잘 구성해 놓으시면은 연수익률 20% 충분히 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심지어는 뭐 비트코인 같은 가상화폐 쪽에 대해서도 금이냐 그거냐라는 많은 그 질문들이 있으신데 저희는 금과 둘 다 비슷하게 봅니다. 예, 그래서 연수익률 지금 뭐 10% 이상, 20%를 낼 수 있는 환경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그쪽 비중을 뭐 한 10% 정도 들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음.
그래서 뭐 채권을 20% 다 들고 가던가 아니면 반반 채권 10%, 뭐 가상화폐 등의 어떤 대체자산 10%, 나머지 80% 주식, 이렇게 하면 연수익률 20% 넘게 나올 거고요.
어.
근데 좀 더 낮추더라도 20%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주식을 60% 가져가고 채권을 20% 30% 가져가고 10%를 가상화폐 등등의 대체자산 가져가고 뭐 이런 식의. 그거는 이제 어떤 수익률을 보고 포트 구성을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앞서서도 방금 그 말씀해 주신 것처럼 랩 상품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말씀해 주셨는데, 본부장님께서 운영하는 랩 상품이 제가 알기로 한 3개 정도?
네.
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뭐 홈런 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전형적으로 100% 주식으로 하고 있고요. 연수익률 24%를 목표로 하는 거니까, 물론 그걸 달성한다는 건 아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중간형이 이제 글로벌 자산 배분형이 있는데, 목표 수익률은 한 12%에서 16% 정도 보고 있기 때문에, 좀 뭐 성장주라든지 뭐 채권 비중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가져가면서 전체 포트에 뭐 한 20% 정도는 가져갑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안타가 있는데요. 그거는 절반만, 무조건 50%는 저변동성 자산에 투자를 하는, 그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100억이 있는 사람이 1억을 투자를 하셨다면 그 1억은 안타를 투자하는 게 맞겠죠.
왜냐면 수익성이 한 6에서 10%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왜냐면 이자보다는 높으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안타 쪽을 가는 거고, 그보다 조금 높은 거 바라고, 근데 너무 변동성 심한 건 도저히 난 감당 안 돼. 그러면 이제 중간형인 거고. 근데 나는 굉장히 젊고 계속 돈 벌 수 있으니까 겨우 1,000만 원 투자를 하는데 가장 공격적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홈런형인 거죠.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좋은 그런 상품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자기 성향을 먼저 잘 알고 내가 이제 어디에 가입하는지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딱 생각이 드는 게 피터 린치가 원래 상당히 역사적으로 진짜 레전드 격에 해당되는 펀드 매니저지만은 가입한 사람의 50%가 손실을 봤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이제 변동성 때문에 <laughs> 고점에서 사가지고 저점에 팔고 나왔기 때문에 그런 것들 잘 고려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상품 가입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나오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다양한 투자 아이디어들, 매크로 상황을 현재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여러분들이 잘 들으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하시고 투자에 활용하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동원 본부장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